안녕하세요. 광주 전남 전북 집수리입니다. 오늘은 여수 집수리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집수리 전후를 보여드릴게요. 여수의 이 집을 수리합니다. 현장에 방문해서 철거 관련 사항을 체크합니다. 현관을 정면으로 확장하여 신설하고 우물터, 장독대, 담장 그리고 내부 창호 위치 등도 변경하고 표시합니다. 철거 공사는 무조건 철거를 하는 게 아니고 천정 일부를 철거하고 구조물의 붕괴를 막기 위해 서포트로 먼저 받쳐가며 철거를 시작합니다. 철거를 하고 보니 천정 구조가 허름하여 고객님과 상의합니다. 추가 보강공사를 안 하시더라도 저희 측에서는 통보에 대한 의무와 위험에 대한 보고 등 관련하여 꼭 고객님과 상의해야 합니다. 좁은 골목길로 후진하여 심룹에 큰 차가 들어오고 가득 채워서 폐기물을 처리합니다. 녹슬지 않는 에이엘 각관백으로 슬레이트와 기둥 그리고 상량부 아랫부분까지 꼼꼼하게 오랫동안 버틸 수 있도록 보강공사하고 연결 부위의 페인팅까지 완료합니다. 창고 지붕을 걷어낸 후 철거 작업이 시작됩니다. 철거한 폐기물이 또 한 차 반출되고요. 보강공사를 마무리하고 서포트를 제거하고 하중을 받을 수 있도록 현장을 잠시 대기시킵니다. 하중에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고 이어서 조적공사 자재가 입고됩니다. 순천에서 싣고 온 미장 모래와 시멘트 등이 하차되고 있습니다. 마을회관 앞에 큰 차를 세우고 지게차로 한 팔레트씩 운반합니다. 이렇게 자재들이 다 입고되면 조적팀과 일정을 협의하여 공사가 시작됩니다. 조적공사가 시작됩니다. 창고가 있던 자리에 하부 기초공사와 현관 조적공사부터 시작합니다. 화장실 설비는 양변기에서 오물을 외부로 배출하는 오폐수관로와 급수수도를 끌어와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세탁기로 들어가는 관로인 급수관로를 공사하고 세면대로 나올 수 있게 하는 온수까지 공사합니다.
스프레이로 표시한 곳을 그라인더로 커팅하여 급수라인 공사를 진행합니다. 철거한 창고 벽체 높이기 공사, 현관면 조적 공사, 그리고 외부 창호와 연결된 벽체 등의 조적 공사가 완료되었고 계속해서 배관 공사와 전기 공사가 이어집니다. 전기 공사 시작 전 콘센트 박스 위치와 스위치 위치 등 표시하고요. 난연 씨디관으로 전기 공사합니다. 난연 씨디관은 전선에서 스파크나 열이 발생했을 때 화재가 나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화재가 확장되지 않도록 불이 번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내부에선 계속해서 전기공사가 이어지고 다음으로 이어질 공정을 위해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합니다. 철거부터 조적공사까지 여수 현장 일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